우리가 안 할 건데 해야 되는 경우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지. 하나는 옛날 환자 중에, 교정 환자 중에 relapse 돼서 오는 경우가 있어. 새로운 교정 환자를 보지 않을 건데 옛날에 내가 봤던 환자 중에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교정 fixed 붙인 다음에도 재발이 좀 되잖아. 떨어져 나가서 이동했을 때. 그래서 재교정을 할 때는 bracket을 붙이고 다시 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지. 왜냐면 아주 minimal하게 relapse 된 경우라서 투명 교정 장치로 충분히 그걸 해결해 줄 수가 있으니까 이제 relapse 된 경우에 이제 할 거고, 웬만하면 안 부를 거고. <laughs> 두 번째 경우는 이제 MTM이라고 minor tooth movement. 그래서 예를 들어서 6번이 빠진 지 되게 오래돼 갖고 7번이 쓰러졌어. 그런데 6번에 임플란트를 하거나 또는 5번, 7번 bridge를 해야 되는 경우에 그 쓰러진 양에 따라서 임플란트가 불가능하거나 bridge를 하더라도 삭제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path를 맞추거나 retention을 잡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는 약간 치아를 세워줘야 될 경우가 있고, 또 전치부에서 너무 치아가 튀어나가 있어가지고 bridge를 하거나 임플란트를 할 때 좀 교합을 맞추기가 좀 어려운 경우, 그리고 환자가 일부분 공간을 좀 닫아주고 닫기를 원했을 때 그때 이제 투명 교정을 하기는 해야 될 거고, 투명 교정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인비절라인은 따로 안 할 거고, 왜냐면 가성비가 좀 떨어지고 그리고 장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 아무리 조금만 움직이는 걸 뭐라 그러지? full case 말고 짧은 케이스들도 있는데, 아무튼 인비절라인도 인증을 받긴 했는데 그걸 또 하고 싶진 않고, 그래서 그 시스루 aligner라고 해서 이제 시스루 교정 할 거고, 시스루와 인비절라인 차이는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거고, 그 시스루에 보내는 걸 이제 한 배우면 되는 거고, 그래도 그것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투명 교정이 뭔지 조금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붙이는 교정장치랑 투명 교정장치의 차이는, 예를 들어서 이 그림 보면은 지금 7번이 바깥으로 뻗어져 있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NiTi 같은 걸 집어넣었어. 그러면 NiTi는 원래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근데 여기를 구겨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얘는 바깥으로 삐져나가게 되고 얘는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힘을 받아. 그래서 교정장치는, 일반적인 교정장치는 뭐 붙이고 안 붙이고의 차이를 떠나서 얘가 뻗어지고 얘가 들어가는 상호작용.
작용과 반작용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거지. 이 옆에 그림 보면은 앞니가 너무 extrusion 돼서 얘를 올리려고 하면 NiTi를 걸어 놓잖아. 얘를 올라가지만 얘는 상대적으로 내려오려는 경향이 생겨. 그러다 보면 와이어가 이렇게 또는 이렇게 bowing이 생기거든. 그래서 그런 걸 잡아주기 위한 추가적인 와이어 banding이나 스크류라든지 추가적인 overlay wire가 필요할 경우들도 많지. 근데 투명 교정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통째로 잡고 양쪽에서 다 잡고 타겟 치아 한두 개만 먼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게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나머지 치아들이 움직임은 거의 일어나지 않고 타겟 치아만 움직이려고 하는 장점이 있지. 그러다 보니까 타겟 치아를 움직이기 위해서 나머지들이 힘을 안 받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기간이 와이어를 넣는 것보다 조금 길어지는 경향이 좀 생기죠. 그리고 붙이는 교정장치는 rect wire라고 해서 약간 직사각형으로, 단면이 직사각형으로 생겼거든. 그래서 그 in and out, 앞뒤로 움직이는 거, 그리고 angulation, 좌우의 움직임, 그리고 뿌리의 이동, 토크까지 다 줄 수가 있거든. 3차원적인 movement가 가능한데 투명 교정 장치는 통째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이동 자체가 좀 분명히 제약이 있어. 특히 안 되는 게 회전 운동이 안 되고 뿌리를 이동시키기 위한 운동이 좀 제약이 있는 거지. 그래서 투명 교정이 만능은 아니다. 근데 인비절라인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제 치아에다가 attachment라고 해서 이제 레진을 좀 붙여가지고 조금 더 3차원적인 움직임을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막상 해보면 마지막 finish가 좀 깔끔하지 않은 경향이 좀 있고, 그리고 원하는 이동만큼 잘 이동이 안 되는 경향이 있지. 물론 잘 되는 케이스들도 있지. 그래서 투명 교정 장치만의 특징이 뭐냐면 장치를 이 방향대로 끼우다 보니까 치아를 이쪽으로 밀거나 이쪽으로 밀거나 이쪽으로 미는 움직임은 상당히 잘 일어나는 경향이 있지. 특히 치아 팁을 안쪽으로 넣는 거예요. Linguoversion 시키기 쉽고 또 바깥쪽으로 labioversion 쉽고 집어넣는 intrusion 쉬워. 근데 반대로 장치의 착용 방향과 반대로 extrusion 시키기에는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거든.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attachment를 달고서 attachment가 바깥쪽으로 빠지려고 하는 힘을 받아서 좀 수정을 보는 힘을 주기도 해.
그리고 치아의 배열에 따라서 상악 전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이렇게 모든 치아들하고 조금 방향이 좀 틀어져 있고 상악 전치는 다 수직적으로 있기 때문에 하악 전치가 상악 전치에 비해서 이동이 좀 유리한 경향이 있지. 투명 교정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회전이 있었을 때, 특히 그 회전 중에서도 좀 동그란 치아, 위에서 봤었을 때 좀 동그랗게 생긴 치아는 회전을 개선하기가 상당히 어려워. 왜냐하면 어딘가 눌러가지고 얘를 돌려야 되는데 그런 게 힘들기 때문에 대표적인 치아가 이 상악 견치거든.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교정 장치가 얘를 돌리려고 그러면 여기서도 밀고 여기서 밀고 여기서도 밀어야지 얘가 회전이 일어나는데 동그라니까 힘점이 되게 작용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lingual button을 양쪽에 붙여서 그 로테이션 시키는 elastic을 좀 걸어줘서 회전을 먼저 시킨 다음에 교정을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거나 또는 bracket을 붙여서 먼저 거기만 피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설측에 MTA를 붙여가지고 lingual 쪽에 붙여가지고 개선을 시킨 다음에 가는 것도 좋은 방향이 될 수 있지. 근데 우리가 canine을 로테이션 시키는 교정은 하지 않을 거고 또 환자 중에 간혹 전치가 조금 자기가 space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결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root가 이동되기가 사실 어렵거든. Space가 벌어졌을 때 여기 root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얘네들을 이렇게 모으려고 하잖아. 그러면 뿌리가 같이 평행하게 이렇게 이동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동하게 되면 이 밑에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trimming을 해줘야지 해결을 볼 수가 있어. Black triangle은 당연히 남을 수밖에 없는 거지. 뿌리가 같이 이렇게 와주면 공간이 거의 안 생길 텐데 뿌리는 남아있는 상태에서 머리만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이 distal end tip이 조금 뾰족뾰족하게 되니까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 그래서 투명 교정의 특징은 뿌리를 이렇게 팁을 이동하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투명 교정을 원래는 이제 우리가 오더를 내리거든. 원래는 그랬는데 Invisalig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내놓으면 걔네들이 이것만 하는 애들이 있어. 옛날에는 의사들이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잘 하는 기공사들이 하는지 몰라도 몇 가지 공식에 의해서 단계 단계 단계를 만들어서 본 떠서 보내면 1단계부터 뭐 20단계, 1단계부터 30단계 이렇게 쭉 치료 계획이 나오거든. 그 치료 계획을 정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 거지. 변이가 심한 치아부터, 즉 많은 거리를 이동해야 되는 치아부터 움직여야지 치료 기간을 줄일 수가 있겠지. 그리고 로테이션 된 치아가 잘 안 회전이 되니까 걔를 해결하기 위한 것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고, 상악보다는 하악을 먼저 이동시키는 게 좋지. 왜냐하면 하악이 먼저 이동해 놔야지 상악이 걸리지 않고 이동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의 장치로 이동할 수 있는 양을 공식적으로 적어 놓은 거지. 예를 들면 in and out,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장치 한 개당 1mm 정도를 max로 이동하는 걸 목표로 하고, 이거보다 많이 이동하면 장치가 안 들어가고 장치가 휘거나 또는 치아에 너무 강한 힘이 들어가서 root가 resorption 되는 경향이 보이고, 로테이션 역시 마찬가지지. 한 번에 0.5mm 이상 움직이지 않게 장치 한 개당. Intrusion도 마찬가지지. 한 번에 intrusion 되게 잘 일어나는데 한 번에 1mm를 이동시켜버리면 치수가 죽어버리는 경향이 있어. 그리고 토크, 이 치아의 뿌리를 기준으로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에 한 번에 5도, 이 5도가 움직이게 되면 보통 앞니 기준으로 1mm를 이동하는 거거든. 그래서 1mm 이상을 역시 이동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모델상에서 치아가 몇 미리 몇 미리 이동해야 되는지 수치를 재보고 장치 개수가 나오게 되는 거지. 첫 번째 그림은 너무 많은 양을 1mm 이상을 이동시키려고 만들어 놨더니 끼웠더니 억지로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장치가 이렇게 휘어버리는 경우야. 두 번째는 in and out 1mm 정도 이동할 수 있게 만드는 거고, intrusion은 0.5mm씩, 토크는 5도를 넘어가게 되면 1mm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을 한 번에 많이 시키지는 않는다. 그래서 치료 기간은 환자한테 우리가 얘기해 주거든. 이 정도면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얘기를 하는데, 정확한 건 진단을 내려서 전체 이동량을 보고 각 타겟 치아마다의 움직임을 계산을 해서 전체 기간을 정확하게 다시 알려주겠다. 이렇게 보통 상담을 하는 거지. 또 환자가 잘 끼면 잘 이동할 거고 안 끼면 길어질 거고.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한 단계 정도 또는 두 단계 정도는 over correction을 해버려. 원래 이동한 relapse를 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조금 더 과도하게 움직이거든. 예를 들어 이런 상태의 환자가 왔어. 빨간 거는 최후의 목표인 거고 이 까만색 선은 현재 상태인 거지. 측절치는 지금 이렇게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 거지. 들어와야 되고 요거 11번이라고 한다면 11번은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고 21번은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 22번은 회전이 일어나야 되는 거지. 그러고 보면 제일 많이 수치를 재봤더니 이거는 로테이션이잖아. 로테이션은 한 번에 일어날 수 있는 게 0.5mm고 얘가 들어가야 될 양이 2mm니까 요거는 이 치아는 4번에 걸쳐 필요하고 이 치아는 1mm 이동이라서 한 번 앞뒤로 움직이는 거니까 얘는 두 번, 얘는 로테이션이 1.5라서 3번. 그래서 어금니들이 튼튼하다는 가정하에 장치를 한 번에 넣었을 때 얘네들을 이 정도 crowding은 한 번에 이동하게 만들거든. 0.5, 1, 1, 0.5. 그래서 얘가 제일 많이 걸리니까 최소한의 장치는 4개가 필요한 거고 over correction이라고 해서 조금 더 안쪽으로 밀어넣거든. 그거 장치 한 번. 그래서 total setup 횟수는 5번. 장치 한 개당 3주. 그리고 한 번에 만들어 오는 장치가 보통 한 3개까지 만들어 와. 그러면 첫 장치 3주 끼고, 두 번째 장치 3주 끼고, 세 번째 장치 3주 끼고, 그 다음에 본드로 오고 제작하는데 다시 1, 2주 걸리고, 그 다음에 장치 두 개가 더 오면 3주, 3주 해서 3, 5, 15에 제작기간 2주, 그래서 17주 보통 그렇게 걸리게 되는 거지. 안 끼면 조금 더 늘어나고 이동이 느리면 조금 더 장치를 제작할 수 있다. 이 정도 설명을 해주면 되는 거야. 우리는 근데 이런 것을 안 할 거고 <laughs> 7번이 쓰러진 걸 세울 거잖아. 7번이 이렇게 쓰러진 걸 세우는 거는 어떻게 보면 토크 컨트롤이라고 해서 뿌리는 냅둔 상태에서 7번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피려고 그러면 뿌리는 가만히 있고 머리를 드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토크 컨트롤이거든. Tip control인데 tip control은 한 번에 0.5mm씩 이동되거든. 그래서 많이 쓰러져 있으면 2mm 이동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4개, over correction까지 5개, 보통 한 8개까지 나오더라고. 기간이 그래서 좀 길어져. 8개면 3, 8에 24 몇 개월이야? 6개월 가까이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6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하고 중간에 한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공간이 생기면 임플란트를 심고 기다리는 동안 장치 떼면서 보철물 만들면 되겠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냥 MTM이니까 50만 원 정도 청구하면 될 것 같아. 그렇게 하자.
기공 의뢰서를 보낼 때는 이동하지 않을 치아를 표시를 해줘야 돼. 걔네가 봤었을 때는 스캔이나 모델을 받게 되면 어떤 게 임플란트고 어떤 게 브릿지인지 걔네는 확인할 수가 없어. 임플란트나 브릿지는 이동하지 않잖아. 그래서 이동하지 않을 치아를 표시를 해줘야 될 거고, 그리고 IPR이 필요한 경우에는 미리 IPR을 하고서 본뜨는 게 좋은데 우리는 거기에 해당이 안 될 거니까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원하는 거를 표시를 적어줘야 돼. 걔네가 그냥 모델만 봐버리면 전체 교정인지 MTM인지 뭘 원하는지 알 수가 없어. 환자가 intrusion 원하는지 안으로 in 시키는지 labioversion 시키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명확하게 CC랑 어느 치아를 타겟으로 해서 움직일 거야 라는 거를 반드시 표현을 해줄 필요가 있겠지. 장치가 만들어 와서 이제 환자한테 딜리버리 할 때는 먼저 끼워보지. 시스루 같은 경우에는 한 장치당 3개가 와. 알고 있니?
잘 모르겠어요.
물렁물렁한 거 1개, 딱딱한 거 2개, 뭐 이런 식으로 오거든. 그래서 그런 장치가 한 번에 올 때 3개씩 만들어 오거나 간혹 4개 만들어 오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 아무튼 그걸 껴봤을 때 1번 장치를 끼우고 환자한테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될 거고, 찔리면 거기를 가위로 자르거나 버로 다듬어 줘야 될 거고, 그리고 뺐다 꼈다 하는 거 한쪽만 자꾸 이렇게 묻어 뜯으면 안 되겠지. 상악 같은 경우에는 입천장에서 한번 딸깍, 반대편에서 딸깍 하고 빼내는 거고, 하악 같은 경우에는 buccal에서 딸깍 딸깍 하고 빼내면 되는 거고. 그리고 다 끼웠을 때 약간 앞니가 스페이스가 좀 생기거든. 그게 약간 정상적인 거고, 그리고 조금 더 뜨더라도 환자가 1, 2주 정도 사용하다 보면 더 들어가게 돼 있어, 장치가. 그리고 살살살살 잘근잘근 씹어주는 운동을 하면 물론 장치가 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투명교정 장치가 힘을 받는 거는 이 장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물었을 때 힘이 잘 들어가거든. 그래서 잘근잘근 씹는 운동을 좀 해주면 도움이 될 거고, 환자가 끼다가 1주가 돼서 다음 장치로 무조건 넘어가게 해서는 안 되고, 너무 타이트하거나 아플 경우에는 기존 장치를 조금 더 써서 잘 뺐다 꼈다 할 수 있었을 때 다음 장치로 넘어가라고 해야 돼. 그리고 환자가 이제 착용하고 다음번에 왔었을 때는 잘 꼈는지를 반드시 물어봐 줘야 되고, 마지막 장치가 덜 들어가거나 타이트한 경우에는 요거를 1, 2주 정도 더 쓴 다음에 다음 장치를 끼라고 해야 되고, 그리고 Invisalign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상에서 이 장치 꼈었을 때 어디까지 이동됐는지가 나오거든. 그래서 Invisal의 그 이동 예상과 현재 상태가 비슷한지 사진 찍어서 확인을 해보고, 추가적인 IPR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attachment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저희는